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안녕하세요. 2시의 데이트 김기덕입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2시의 데이트 김기덕입니다. 오늘은 요즘 제일 잘 나가는 핫한 가수, 최고의 뮤지션 김종서님과 바비킴님을 초대해 보았습니다. 두 분과 함께 따끈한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12시에 만나요 브라보콘 해태 브라보콘 이상하게 생겼네 롯데 스크류바 삑삑 꼬였네 들쭉날쭉해 아아하 사과맛 딸기맛 롯데 스크류바 재미로 먹고 맛으로 먹는 오레온 고래 빠빠빠. 지금 이 순간 여유로 다가와 날 부르는 그대, 멋진 남자 멋진 여자 나의 트라움.
2시의 데이트 김기덕입니다. 오늘은 초대가수 김종서 바비킴님 노래 연속으로 듣고 대화 나누겠습니다. 먼저 김종서 씨.
안녕하세요. 김종서입니다. 저의 최고의 히트곡 겨울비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전주가 삑사리가 났어요. 다시 하겠습니다.
아, 자꾸 삑사리가 나네요. 대충 노래로 부르겠습니다. 겨울비처럼 슬픈 노래를 이 순간 부를까? 애타는 내 마음과 멈춰진 시간들. 아, 그것도 노래라고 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비킴입니다. 바비킴. 바비킴이 노래 부를게요. 김정서 때려치세요.
아, 잠시만요. 뉴스 속보입니다. 뉴스 속보. 아, 지금 <clears throat> 월드컵 한일전 예선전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예. 신문선 해설위원님 나와주세요.
이민성 슛, 골, 골, 골이에요. 네, 후지산이 무너지고 있어요. 한국이 내일 역전입니다. 역전 월드컵 진출합니다.
아, 2시의 데이트 김기덕 잠시 2부에서 뵙겠습니다.